자, 여기도 어, 기도처 접수한 곳이고, 이게 제일 메인이 되는 곳인데, 여기 보시면 화분도 잘 이쁘게 해놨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전체적으로 음의 기운이 강해요. 보시면 어, 앞에 있는 건물에도 보면 어, 수맥 하트파, 하트파 나오죠. 하트파. 예, 커리파 나오고 있습니다. 커리파. 이렇게 흉당 에너지가 강합니다. 이렇게. 예, 이래서 이런 날파리들이 많이 끼고 안 좋은 현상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기에 그 음의 기운이 강합니다. 여기는 오늘 보니까 이 화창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날파리들이 와글와글 합니다. 진짜 머리가 간지러워서 다닐 수가 없어요. 어마어마해요 지금. 종무소, 어, 백담사 종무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떤지. 수맥 하트파 돌죠. 하트파 돌죠. 이렇게 아주 강해요. 하트파가. 또 커리파 보겠습니다. 커리파. 전체적으로 여기는 음의 기운이 강해요. 아, 양택에서 나올 수 있는 양의 기운이 강해야 되는데, 네, 음의 기운이 강합니다. 여기, 여기는 전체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날파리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그 구경 오신 분들이 굉장히 어, 고통스러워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전부 다 흉의 기운이에요. 음의 기운. 이런 곳을 어떤 사람들이, 풍수인들이 와가지고 여기가 명당자리가 어디 있다고 표시하는데 순사기꾼입니다. 이거. 어. 전체적으로 어떤 건물 여기 그 다가실도 보면, 자, 수맥 하트파, 하트파. 여기는 하트는 없는데 커리파 있는 커, 커리, 커리파 나오죠. 커리파. 어, 하트는 커리파 굉장히 강해요. 예, 이렇다 보면 어, 참선하는데도 굉장히 지장이 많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 절간이 고요하고 참선하기 좋아야 되는데, 어, 흉의 에너지, 음의 기운들이 강하다 보니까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런 데는.